자, 삼차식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대요. 에프엑스 빼기 일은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눠지고, 한번 적어보면 에프엑스 빼기 일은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눠지니까 몫을 큐 원 엑스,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진다니까 엑스 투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f가 몇 차야? 삼 차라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때 에프엑스를 구하래. 여기서는 어떻게 어, 하는 게 나을까요? 출발은 음, 출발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주어진 식이 얘가 큐 원 엑스가 몇 차야? 일 차라는 게 확인이 되잖아. 큐 투 엑스도 일 차예요. 그러면 자, 다시 x 빼기 일의 제곱 큐 원 엑스 더하기 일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큐 투 엑스 빼기 일과 같아. 얘 둘은 항등식이에요. 근데 뭐라고? 큐 원 엑스와 큐 투 엑스는 일 차인 항등식이라고. 그러면 얘를 그냥 일 차니까 얘를 뭐로 놓을까? 에이엑스 더하기 비로 놓을까요? 그러면 얘기는 에이엑스까지는 맞아. 왜냐? x 세제곱에서는 똑같아야 되니까. 단지 차이가 뭐지? 어, 상수가 같아야 되니까 여기서 상수는 얼마야? b 더하기 일이잖아. 여기 상수는 b 더하기 일. 여기서 상수는 여기에 별이라 하면 별 빼기 일. 맞나? 별 빼기 일. 얘가 b 더하기 일과 같으니까 별은 b 더하기 이가 되나요? 자, 나는 이렇게 풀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b 더하기 일을 넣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다시 한번 적으면 x 빼기 일의 제곱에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일 더한 게 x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에이엑스 더하기 b 더하기 이 한 게 이에서 일 뺀 게 같더라 이거죠. 이때 양쪽을 전개를 해서 뭐야, 계수를 비교하면 됩니다. 근데 전개를 하기가 좀 귀찮으니까 그냥 x에다가 뭘 넣을까? 일을 한번 대입할까? 일 넣으면 얘가 영이니까 일이고요. 일 넣으면 사고, 일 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이 빼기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넘어가니까 이로 나누니까 자, 이거 넘어간다. 그럼 두 배에 사에 a 더하기 b 더하기 이고, 약분하니까 이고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이가 이분의 일. 계산이 힘들어서 지금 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게 나왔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뭐 x에 뭘 넣을까? 식이 한 개 더 나와야 되니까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싶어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가 영이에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사. 사에 마이너스 a 더하기 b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어, 잠깐만요. 다시 다시 틀렸다 지금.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사고, 마이너스, 여기에 일이 더해져야 되나, 일. 됐죠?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둘이 더하면 이비는 둘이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a는 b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네. 근데 우리 뭘 구하래요? 에프엑스 구하라니까 얘가 에프엑스잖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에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요게 구하고자 하는 게 답이 된다. 됐나? 왜 푸냐? 난 이게 최선인 것 같은데. 에이엑스 더하기 b 놓고 상수항 같게 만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 값을 정하기 위해서 전개해서 계수를 비교해야 되지만 계수 비교하기 너무 힘들어서 숫자를 대입을 했다. 그래서 일과 마이너스 일 넣어서 식 두 개를 찾았고 그 다음 계산하면 된다. 하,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음. 다른 방법은 다항식으로 나누니까 뭐라 미분을 하는 방법도 좋은데 그거는 다음 기회로 하자. 왜? 되나? 됐지? 미분을 해도 되긴 해요. 얘니까 얘는 에프 일은 얼마고 일이고 에프 프라임 일은 영이다.
여기도 어, 좀 감동적인 풀이가 나온 건데, 얘는 또 뭐야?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이고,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고, 요 식이에요. 여기 아마 수투에서 나온 꼴이잖아. 일단 요거 한번 참조. 방금 거 이제 이해했다고 치고요. 아, 이 미분이 안 된 사람은 그냥 이걸 잠시 잊어버리고 그냥 넘어가세요. 나는 여기서 여기 보면은 미분해서 일 넣은 게 영이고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 넣은 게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에프프라임 엑스는 좀 너무 오버했나? 이렇게 적을 수 있지. 이거에 케이비하고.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k의 x제곱 빼기 일이니까 얘를 적분하면 k의 삼분의 x 삼승 빼기 x 더하기 c고, 이 상태에서 이제 뭐야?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고 값을 구하자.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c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게 기함수니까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되니까 둘이 더하니까 c는 영이에요. c가 영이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따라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삼분의 x제곱, 세제곱 빼기 x 더하기 c, c는 영. 계산하면 답이 맞기를 바란다. 자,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나오네. 그럼 자, 요 식하고 요 식이 같은지 확인. 어느 식과 어느 식이 같다? 이 식하고 이 식이 같은지. 일단은 이분의 x 세제곱은 같아. 상수항은, 상수항은 여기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상수항은 영이에요. 남은 게 이 차항이 빵이라는 거 확인. 이 차항은 여기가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요거니까 이 차항 구하려면 요놈 요놈 곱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x제곱이고, 요거 하면 x제곱에다가 이거 마이너스 x제곱 사라지네. 그럼 일 차항이 이분의 삼 엑스가 맞냐? 일 차항은 여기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니까 이분의 삼 엑스 맞네. 자, 따라서 요거는 요렇게 풀어도 괜찮다.